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행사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이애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바쁘신 일정 속에서도 우리 부안군 소상공인연합회 행사에 함께해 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 그리고 소상공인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부안의 일상과 또 삶을 지켜오신 분들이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소상공인 여러분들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날이니까요. 끝까지 함께 하시면서 응원과 격려의 박수 아끼지 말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부안군 소상공인의 날 기념식을 힘찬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부안군 소상공인 여러분, 그리고 귀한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오늘 부안군 소상공인의 날 기념식과 함께 소상공인연합회 제5기 출범식을 맞아 이렇게 여러분 앞에서 인사드리게 된 것을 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는 소상공인의 날 그리고 소상공인연합회 제5기 출범식이라는 뜻깊은 순간은 함께 하고 있습니다. 우리 소상공인 한 분 한 분의 작은 가게에서 피어나는 따뜻한 불빛이 보여 부안군의 경제를 밝히고 지역의 온기를 지켜왔습니다. 그 노고와 진심으로 고개 숙여 감사드립니다. 제5기 연합회는 여러분의 목소리를 가장 가까이에서 듣고 권익보호와 유통구조 개선, 공동마케팅 교육 강화, 그리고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더욱 따뜻하게, 더욱 힘있게 뛰겠습니다. 서로를 돕고 이해하며 함께 성장하는 공동체를 만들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가 우리 모두에게 새로운 희망의 출발점이 되시길 바랍니다. 늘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전북특별자치도 소상공인연합회장 강낙현입니다. 오늘 아마 좋은 날이고 또 행사이다 보니 많이 긴장되고 그러실 겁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을 모시고 어떻게 보면 소상공인연합회라는 조직을 통해서 소상공인들에게 권익보호라든지 경제적 지위 향상을 위한 활동을 내가 한번 해보겠다, 이런 굉장히 큰 자리거든요. 그리고 저희 조직 같은 경우는 연결되어 있는 조직이 부처로는 중소벤처기업부, 그리고 이제 그 산하에 있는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 도협력기관인 전북경제통상진흥원, 여기 염경영 본부장님 와 계시네요. 인사 한번 하세요. 예. 아까 소개를 안 하신 것 같아서, 예, 그리고 전북신용보증재단이라고 해서 저희 이제 금융 관련해 협조를 해주는 그런 기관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14개 시군에서 저희 기초지부장님들이 다 오셔서 축하하는 자리고요. 올해 시작을 했고 내년, 내후년 이렇게 점차적으로 향상이 되어 갈 텐데, 거기에는 지역 소상공인들의 화이팅 그리고 같은 협조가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많이 도와주시고요. 오늘 뜻깊은 날 상 받는 분들께는 축하를 드리고요. 저희 소상공인의 날이기 때문에 같이 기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부안군 소상공인연합회 황호열.
시작 보석보다 찬란한 무지개가 새고 있는 저 언덕 너머 내일의 희망이 우리를 부른다. 젊은 그대 잠 깨어보라. 젊은 그대 잠 깨어보라. 사랑스러운 젊은 그대, 태양 같은 젊은 그대, 젊은 그대, 젊은 그대. 사랑스러운 젊은 그대, 태양 같은 젊은 그대, 젊은 그대, 젊은 그대.
나의 모든 것을 빼앗아 가버린 여인아, 나의 모든 것을 앗아가 버린 여인아. 자, 나의 여친을 소개합니다. 마지막 남은 나의 웃음마저도 송두리째 앗아가 버린 여인아, 여인아. 분위기 좋습니다. 좀만 더 갑시다. 너를 알고부터 슬픔은 시작되었고 사랑을 하면서 이별을 기다렸지. 이별 한 개도 안 기다려. 돌아서는 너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자, 여러분 준비하세요. 준비하세요. 갑니다. 안타까운 밤에 내가 운다. 줄리아. 외쳐주세요. 줄리아. 줄리아, 꿈에도 못 잊을 여인아. One, two, three, go. 줄리아, 영원히 잊을 수 없는 나의 사랑아.
자, 좋습니다. 줄리아, 줄리아, 오빠는 오직 너만 믿는다. 절대 바람 피지 말려. 절대 바람 피지 마요. 줄리아.
외로움에 지친 나의 가슴을 달래주던 아름다운 너의 미소를 생각하면서.
아침 불 켜진 작은 가게, 땀과 꿈이 함께 자라.
골목마다 살아있는 우리의 오늘, 부안의 힘.
혼자가 아니라서 우린 다시 일어서
서로의 손을 잡고 내일을 연다.
함께 가요 부안에서.
2025 부안군 소상공인연합회 제5기 출범식 및 부안군 소상공인의 날 기념식 새해를 선언합니다.